안녕하십니까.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전설의 녹티룩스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이 일 세대 제품입니다. 녹티룩스 오십 밀리미터 일 세대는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천구백칠십오 년까지 생산하였습니다. 밝은 조리개로 인해서 밤의 제왕이라는 별명을 가진 렌즈입니다. 다른 녹티룩스 개체들처럼 조리개를 최대 개방하면 마치 소용돌이 치듯 몽환적인 느낌을 줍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 제작되었다고 하는데 믿기지 않을 정도의 높은 해상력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특히 렌즈를 수공연마한 비구면 렌즈가 두 개 삽입되었으며, 그 당시 렌즈를 제작할 수 있는 사람은 한 명뿐이라 적은 수량만 출고되어 더욱더 희귀한 렌즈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렌즈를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드는 전체적으로 미세 스크래치 말고는 깨끗한 편입니다. 렌즈 앞쪽에는 일반 필터를 착용이 불가능하기에 이렇게 후드가 분리가 되는데요. 한번 분리해 보겠습니다. 이 안쪽에 시리즈 필터를 삽입하여 필터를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은 렌즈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렌즈 외관 상태는 잔 스크래치들이 확인이 됩니다. 현행 렌즈와 다르게 렌즈 경통은 나사로 고정이 되어 있네요. 자, 다음은 렌즈 앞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렌즈 앞부분의 네임링에 적혀있는 이름들이 굉장히 클래식한 느낌을 주네요. 렌즈 코팅은 엠버 코팅으로 주홍빛이 은은하게 빛나는 게 아름답습니다. 조리개도 부드럽게 잘 돌아가네요. 조리개 날에는 유막들이 조금씩 끼어있는 게 보입니다. 다시 한번 돌려볼게요. 포커스링도 문제없이 잘 부드럽게 잘 돌아가네요. 자, 다음은 렌즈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렌즈 내부는 미세먼지를 제외하고 굉장히 깨끗한 편입니다. 보통 렌즈 내부가 좋은 상태인 개체를 발견하기 힘든데 이 정도면 많이 깨끗한 편이네요.
지금까지 녹티룩스 오십 밀리미터 일 세대 제품을 확인해 보았는데 보기 쉽지 않은 개체로 좀 더 특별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고객님들도 매장에서 테스트해 보실 수 있으니 언제든 방문 또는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